화장만으로 훈녀로 재탄생한다. 흔녀, 훈녀되다.
나와주세요.
지난주 모두를 충격에 빠뜨린 화떡남 캐츠아이 박준형. 과한 화떡과 렌즈를 버리고 박지호를 능가하는 순정남으로 대변신. 과연 이번 주 스타일 체인지의 주인공은?
진부한 화장은 박수를 받지만 진부한 화장은 욕을 먹습니다. 안녕하세요. 흔녀 훈녀되다의 진행을 맡은 한아름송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뽀신 문야엘입니다.
안녕하세요. 마신 윤아라입니다.
이제 방학하니까 우리 진짜 애들이 완전 다 집에서 TV만 보나 봐. 요즘에 인기 검색어 막 오르고 장난 아니잖아, 우리.
맞아요. 저 포털 검색 사이트에 막 올라온 거 봤어요. 저희 검색 막 1위하고 막 그러던데요.
근데 우리가 아니었어.
<laughs> 근데 우리 이름 한 글자도 찾아볼 수 없었어.
왜요? 왜요? 아름송이 양 뜬 거 아니에요?
아니래.
홍영기 남자친구분이 사생후기에 출연하면서 런던 올림픽이잖아요, 요즘.
응, 맞아.
근데 그 검색어를 제치고 홍영기, 홍영기 남자친구, 이세용, 홍영기 막 이렇게 뜨고 장난 아니래요.
아, 대박. 홍 PD는 자기 남자친구 덕을 엄청 보네요.
맞아. 걔 자기 혼자 있으면 아무것도 안 돼.
얄미워.
3살이나 어린 연하를 가지고 말이야.
근데 신고 한번 해야 돼.
솔직히 좀 부럽긴 부럽다.
응. 엄청난. <laughs> 그냥 세상에서 제일 부러워, 지금.
것 같아가지고.
얘가 연기한테 뭐라 했어.
뭐라고요?
맞아.
세영이 눈에서 한 번만 더 눈물 나게 하면 죽는다. <laughs>
맞아, 우리
진짜 요즘 세용이가 인기가 엄청 많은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저희 되게 없어 보이는 거 알아요?
응. 왜?
지금 남의 남자친구 얘기를 지금 몇 시간째 하는지. <laughs> 한연아, 자주 만나요.
오늘 흔녀는 되게 잘생겼어.
아, 진짜?
응.
흔녀가? 남자 아니야? 그럼 오늘 너 이게 번호 벗으면 한줄 아니야?
훈남 아니에요?
갑자기 막.
아, 진짜 내가 며칠 전에 한진호 만나가지고 한진호한테 따졌어요. 막, 야, 네가 뭔데? 막 이러면서 너 뭐냐? 막 이랬더니 응? 네가 못하니까 내가 뜨는 거지. <laughs> 이러면서 나한테 그래서 나 또 아무 말도 못하고. 솔직히 누나보다 내가 더 방송 잘하는 건 사실이야.
저희도 공감해요.
아무튼 근데 오늘 그런 흔녀가 잘생긴 흔녀라는 거야? 아니면은 남자라는 거야?
만나보면 알겠죠?
어, 뭐야? 표정 봤냐?
한번 만나볼래요?
얄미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여잔데? 아닌가? 여자 맞지?
남잔데?
근데 실루엣은 남잔데?
실루엣은?
코 봐봐. 베일 것 같아.
그러면 자기소개부터 먼저 해주세요.
저는 여자애들하고 같이 다니면 꼭 남자친구라고 오해를 받기도 하는 17살 최유나입니다.
아, 그럼 여잔 거죠? 아, <laughs> 남자라고 오해를 받는 이유가 따로 있어요?
태권도 할 때 머리가 너무 거슬려서 자르게 됐는데
태권도 하시는구나.
좀.
꼭 한 반에 한 명씩 있는 남자 같은 여자애들 중에 한 명인 거네요.
맞아, 맞아, 맞아.
그쵸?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그럼 남자라고 어떤 식으로 오해받아봤어요?
밥 먹는데 갑자기 옆에 테이블 막 아저씨가 죄송한데 여자예요, 남자예요? 하고 물어봐요.
그걸로 막 내기했다.
아저씨가 죄송한데 <laughs> 여자예요, 남자예요?
좀 이상해.
엄청 공손하게 물어보셨네요, 맞지? 교복 입으면 치마 안 입고 바지 입겠네요?
네, 바지 입어요.
그렇구나.
<laughs> 오빠 한 명이랑 언니 한 명이랑 여동생 한 명 있는데요. 제 동생은 그나마 여자 같고요. 저는 오빠 거 옷 물려 입기도 해요.
오빠가 있으면 확실히 좀 성격이 남자다워지는 건 있어요.
옷도 막 오빠 옷 입게 되고 막 그러니까.
맞아. 근데 난 여성스러운데.
오빠
응?
나 오빠 있는데.
너가 무슨 여성스러워. 장난 몸집이 네가 여성이냐?
봐봐.
어?
<laughs> 갈수록 디스가 심해진다.
아니야. 얼굴 빨개지는 거 봐, 어떡해.
괜찮아.
아니야.
진정할게.
장난친 거야. 그러면은 오늘 흔녀분도 얼만큼 잘생겼을지 궁금하다. 한번 만나볼게요. 나와주세요. 귀엽다.
길 가다 보면 남자라고 생각할 것 같아.
맞아, 절대로 아예 여자라고 생각 못할 것
맞아.
그러니까 남자처럼 생겼다는 게 아니라 스타일이랑 잘생겨서.
같은데. 어.
감사합니다.
초등학생 남자애처럼 볼 것 같지 않아?
귀여워.
미소년 같아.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스타일 지적을 해보도록 해요. 그럼 본격적으로 스타일 지적을 해볼 건데요. 왜 이렇게 조그맣지? <laughs> 맞지 않아?
제일 조그만 것 같아.
앉은 키가 작아.
일단 머리가 되게 절대 여성스러워질 수 없는 머리야. 근데 여기는 왜 머리가 없어요, 또? 어머, 여기 머리가 없어. 가시야. 어떻게 된 거예요, 이게?
아, 제가 이렇게 보다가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하고 잘랐어요.
근데 이런 머리는 보통 여자들이 하는 게 아니라 아예 죽을 때까지 한 번도 안 하는 머리 아니에요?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좋아하는 걸그룹 같은 거 있어요?
걸그룹보다는 얼짱.
응. 아, 진짜요? 저요?
아니.
아.
저요?
아니야, 저죠.
괜찮아요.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네, 솔직하게 홍영기 언니 좋아해요.
아, 홍영기? 아, 걔가 요즘 남자친구 잘 만나더니 복이 터졌네.
너무 이미지가 좋아졌어.
그러면 오늘 연기 스타일이면은 좀 귀엽고 좀 깜찍한 스타일로 변신을 해야겠다.
깜찍한.
그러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변신을 해볼까요?
네.
네. <laughs> 경기 나가는 줄 알았네. <laughs> 네. 혹시 렌즈 같은 건 껴본 적 있어요?
껴본 적은 있는데 답답해서 잘 안 껴요.
놀라, 안 돼. 바지에 닦는 거 봐.
전형적인 남자 스타일이야.
됐다.
근데 원래도 눈이 초롱초롱했는데 지금 막 울 것 같지 않아? 기초 화장을 할게요. 평소에 이거는 자기가 하기 때문에 자기가 혼자 할 수 있어요.
<laughs> 혼자 못한다 그래도 혼자 시킬 거야.
왜 이렇게 비장하지 뭔가 느낌이? 오늘 제대로 하겠다는 기분인데.
그러면 오늘은 피부가 좋으니까 다른 거 안 하고 베이스랑 <laughs> 어우, 정신없어. <laughs> 베이스랑 비비만 바르는 걸로 할게요. 그럼 아예 평소에는 비비 같은 것도 안 바르고 다니는 거죠? 되게 비비가 매끈매끈하게 발린다. 피부가 좋아서.
컨실러로 진호군이 하듯이 다크서클을 이렇게 가려준 다음에 스펀지로.
야엘이는 진호를 되게 좋아해. 진호가 하는 거를, 맞지?
응, 진호 좋아요.
<laughs> 너 등 뚫릴 것 같은데, 야엘아?
<laughs> 아니, 그 좋다는 게 아니라 너무 착해서 인간적으로.
근데 왜 화장 왜 따라해요?
진호요?
<laughs> 좋아.
등이 따가워.
<laughs> 이따 봐요.
이제 볼터치랑 하이라이트랑 쉐딩을 귀여운 이미지니까 좀 핑크색 볼터치로. 오늘 인형놀이 하는 것 같아. 오늘은 화장해주는 거 아니고.
아, 귀여워졌다.
<laughs> 나 지금 남자한테 왜 이렇게 여장시키는 것 같아. 맞지, 맞지?
맞아, 맞아.
전체적으로 입술 선도 진하고 눈썹도 진하고 그렇잖아요. 입술 선을 조금 죽여주는 게 어때요? 코, 인중에서 땀이.
네.
입술 선을 조금 죽여주면
이게 뭐지?
죽이고 틴트를 중간에 발라주면 예쁘거든요.
환자 같은데?
소녀 같은 입술이 되지 않았어요?
아니, 아파 보이는데요, 지금 당장은? 응.
하이라이트는 좀 과해 보이지 않는 금색깔 펄로. 약간 연기 눈이 크잖아요.
맞아, 맞아.
눈매를 그윽하게. 아까 웃으니까 애교살이 약간 보이던데, 그쵸? 이제 웃고 있어요. 애교살을 하면 그 위에 하이라이트로. 연기가 이것도 진짜 많이 하잖아요.
맞아, 맞아.
이제 아이라인을 그릴 건데,
그리고 연기는 꼬리도 좀 내리면서 약간 위에 올린다 그래야 되나? 응.
눈 감아봐요.
그럼 막 연기 화장품 같은 것도 막 찾아보고 그러지 않았어요? 아, 그런 건 관심 없고. <laughs>
뒷모습이.
연기 아이라인 같아요?
진짜.
그쵸?
근데 연기처럼 하려면은 그것도 해야 되나? 이렇게 좀 코에 점 찍잖아. 코랑 입 옆에 삼각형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걸 또 애들이 따라한다니까.
저 물어봤는데 왜 그리냐고 도대체. 왠지 아세요?
뭐요?
왜 그런데?
코가 허전하대.
이제 중요한 게 남았어요. 저의 마스코트, 마스카라가 남았어요.
완전 잘 먹어.
인형 속눈썹 같아. 눈에 먼지도 안 들어가고 얼마나 좋아.
하늘을 쪼를 때까지 할 거냐?
살면서 이렇게 긴 사람 처음 봤어.
진짜 미친 것 같아.
아니 어떻게 이렇게 길지? 이제 중요한 입술.
아, 맞아. 입술은 이제 그러면은 빨간 틴트로 입술색이 너무 많이 죽었으니까 이제 화장을 다 완료했으니까 이제 눈썹을 다 마저 다듬고 머리는 이제 너무 짧으니까 부분 가발이나 통가발 이용해서 좀 길게 한 다음에 옷까지 좀 갈아입으면 이제 완벽하게 좀 귀여운 스타일로 변신할 것 같아요.
연기가 그렇게 빨갛게 하잖아요.
네, 이제 그냥 훈훈한 남자 같았던 최유나 양이 연기처럼 귀여운 스타일로 변신을 완료했다고 하는데요.
네, 뭐 연기 정도는 쉽죠. 되게 흔한 얼굴이잖아요.
<laughs> 널린 얼굴 그냥.
지금 다 질투하는 거예요, 솔직히.
아니야. 절대, 절대.
태용이 때문에.
아, 절대.
네, 그럼 이제 빨리 공개해볼까요?
네.
하나, 둘, 셋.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진짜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맞지?
진짜 대박이다.
너무 예쁘다.
여자야, 여자.
요정 같아.
감사합니다.
아니, 어떻게 여태까지 변신했던 훈녀 중에 제일 예쁘지 않아? 진짜.
어?
긴장돼요. 아, 진짜요? 연기만큼 정말 귀여워요.
맞아, 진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변신을 다 완료했잖아요. 근데 진짜 머리가 진짜 중요한 것 같아. 내가 진짜 새삼 깨달았어.
맞아.
맞지?
이제 머리 다시 기를 거죠, 이제.
기르도록 노력해야겠죠?
에이.
이렇게 길러본 적 있어요?
아니요, 한 번도 없어요.
변신한 소감이 어때요?
정말 신기하고 정말 감사드려요.
<laughs> 우리 뭐 한 것도 없는데 감사드린다고.
아직 끝난 게 아니고 또 포토샵도 해야 되거든요. 유나는 평소에 컴플렉스 같은 거 있으세요?
아, 이게 여기가 들어가고
아, 뽀빠이 턱.
네, <laughs> 네, 그런
뭔지 알아요.
남자다운 사람들 턱.
전 또 눈썹도 좀 스트레스였을 것 같아요.
네, 너무 진해서.
그런 거 제가 잘 감안해서 연기처럼 예쁘게 해드릴게요. 도장툴로 좀 깨끗한 데를 찍어서 여기 이마 부분이 앞머리를 내서 좀 여드름이 났나 봐요. 그리고 점.
이렇게 모공들이 우둘투둘 이게 신경 쓰이면 블러 툴로 이 부분만 치내면 좀 모공이 없어져 보이는, 이게 좀 흐려지게 하는 거거든요. 두 개로 갈라진 턱을 아래 쭉 빼주고 오늘 좀 연기처럼 해야 돼서 너무 뾰족하게 말고 조금 동글동글하게.
동글동글하게.
근데 저는 뾰족한 게 좋지만 또 개인의 취향을 무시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눈을 아무리 키워도 이쪽이 까맣기 때문에 뭔가 좀 안 키워진 느낌이 있을 때는 이렇게 dodge tool이라는 하얀 걸로 이쪽을 조금 살려주면 좀 연기 눈 같아지지 않았어요?
오, 맞아, 맞아. 그랬어.
픽셀 유동화로 좀 일자 눈썹, 아라양 같은 눈썹을 해드릴게요. 귀여워 보이려면 양약을 시켜야 되잖아요. 좀 들어올리면 귀여워지거든요. 살짝 들어올리고 쉐딩 코에 넣어주고 좀 팔뚝살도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가고 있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눈만 초롱초롱하게 해주고 끝낼게요. 라인 진하게 싹 하고 선명효과라고 sharpen tool이 있어요. Sharpen tool로 하면은 엄청 진해지죠? 선명해지죠? 이거를 싹 한번 칠하고 눈 쪽은 해주는 게 좋아요, 이런 거는. 왜냐면 포토샵 하면서 좀 망가지니까 화이트 픽셀이. 포토샵이 드디어 완료됐어요. 오늘 좀 열심히 했는데 한번 공개를 해볼게요.
궁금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짜잔.
When life tries to knock all the wind out of you, you got to roll, roll, roll. With the punches, if all life offers is black and blue, you got to roll, roll, roll. With the punches.
나 진짜 이걸로 봐서는 연기 사진이 더 낫다. 어때요?
어떠세요?
사진 본 소감이?
막 비교가 너무 큰데요?
마음에 드는 부분 어디예요? 고친 것 중에?
턱하고 얼굴 작아졌고요. 네. 잡티도 별로 안 보이고 좋아요.
오늘 이렇게 화장까지 하고 포토샵까지 다 한 사진도 봤잖아요.
네.
전체적으로 이제 소감이 어때요?
제가 이렇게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해주셔서 정말 고맙고요. 아, 감사하시고요. 네.
감사하시고요.
<laughs>
<laughs> 네, 오늘 그럼 이제 유나양 오늘 이렇게 연기처럼 귀여운 모습 맨날 유지해서 꼭 세용이 같은 그런 남자친구를 만났으면 좋겠어요. 알았죠?
네.
그러니까 결론은 화장을 이렇게 하고 다녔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럼 우리 다 같이 인사할까요, 이제? 세상의 모든 흔녀가
훈녀가 되는 그날까지.
저희 방송 계속됩니다.
안녕!